당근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이거 완전 신선해요.
진짜요?
계속 냉동 보관이에요.
감사해요.
최성은님, 이거 바로 실험하실 거죠?
네네네. 어, 네.
네, 그 혹시 드실 계획이시면 어, 그 냉동 보관 후 드시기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전에 꺼내서 드시면 좀 더 맛있을 것 같고.
네. 아, 네네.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유! 이게 여러분 칠만 원짜리 <laughs> 두바이 초콜릿입니다. 구해버렸네. <laughs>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와, 가문의 영광이다. 나 초콜릿 사고 이렇게나 기뻐할 줄이야. 제가 이 초콜릿을 산 이유는 지에스 이십오에서 두바이 초콜릿이 나왔거든요. 근데 그거를 사전 예약을 한 달 전에 받아가지고 오늘이 픽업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 지에스 편의점 두바이 초콜릿이랑 진짜 찐 두바이 초콜릿이랑 같이 비교를 해보고 싶어가지고 어제 새벽에 당근으로 찾아서 거래를 했습니다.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s25 사전 예약으로 두바이카 초콜릿을 두 박스를 주문을 해놨었거든요, 미리. 제가 픽업 시간을 열두 시로 해놨어요. 지금이 열한 시 십구 분이란 말이죠? 지금 가도 주시려나? 일단은 같이 가봅시다. 저 이거 예약 걸었는데 혹시 열두 시인데 지금 픽업 가능한가요? 네. 대박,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엄청 커. 엄청 크잖아? 이 엄청 크잖아? 칠십 그램짜리가 네 개 들어있는 세트를 두 개 주문했습니다. 하하하하. 가서 얼른 먹어보고 리뷰하겠습니다. Oh my god. 픽스 초콜릿과 gs25 두바이카 초콜릿 이렇게 두 개를 구했습니다. 아니, 얘네를 먹어봐야 되는데 저 지금 단 게 별로 안 땡기거든요? 근데 이렇게, 이렇게 몸이 건조한 상태로 이 귀한 초콜릿들을 리뷰하고 싶지가 않아서 어쩔 수 없이 제가 한 선택은요, 마라탕을 좀 시켜야겠어. 마라탕을 한 사발이 때리고 그 다음에 입이 막 이렇게 너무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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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할 때 얘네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마라탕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정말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정말로. 여기에 지금 태운 돈만 십이만 원이기 때문에 요 귀한 분들을 제가 막 먹을 수가 없습니다. 원래 그 음식 맛보기 전에 입 그 맹물로 한번 이렇게 헹구잖아. 그 여기다 쓰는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런 식으로 입을 한번 마라탕으로 헹궈주겠습니다. 마라탕을 먹어야 돼서 마라탕용 옷으로 환복을 했습니다.
이 집이 좋은 게 고수를 따로 달라고 하면 이렇게 <laughs> 배추만큼 주세요. 아니, 먹방 유튜버 마라탕처럼 많이 담아주셨네. 뭘 보면서 먹어야. 고수. 음. 아. 음. 여기 마라탕 진짜 맛있어. 다복향 마라탕이거든요. 마라탕 진짜 많이 시켜 먹어봤는데 여기가 제일 맛있어. 뉴진스! 음, 귀여워. 내 새끼. 이제 리뷰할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 음, 귀여워. 음, 음, 아, 귀여워. <laughs> 우리 거꾸로 시르네, 거꾸로 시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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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거꾸로 시르잖아. 음, 음, 여기가 진짜 말랑말랑한데 턱이. 미안해. 끝! 두바이 초콜릿을 먹을 준비가 다 끝나. 아니, 이게 뭐라고 이렇게까지 해야 되지만 아무튼 준비가 다 끝나서 커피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내가 무슨 이렇게 그 초콜릿 하나에 이렇게 모두 방정을 떠는 그런 사람처럼 보이겠지만 맞습니다. 음.
드디어! 드디어 두바이 초콜릿! 두바이 초콜릿! 네? 어떡해. 너무 떨려. 뭘 먼저 먹어봐야 되나? 이거랑 이거 중에? 얘를 먼저 먹어봐야 되지 않을까? 얘는 맛있을 거니까 요거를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얼마나 실제와 흡사한가 비교하기 위해서 실제 픽스 초콜릿, 두바이 초콜릿도 준비를 같이 해왔습니다. 요거 한 박스 가격이 이만 이천 원이었어요. 뒤지기 비싸. 음, 엄청 크고 무거운 게 이렇게 네 개가 들어있습니다. 어우! 제가 왜 어 했냐면 어, 냄새가 굉장히 짜 이렇게 생겼고요. 뭔가 여기 무늬는 찐 두바이 초콜릿 따라 하려고 한 것 같은데 냄새가 아, 좀 실망스러운데? 고급스러운 초콜릿 냄새는 아니고 그 코팅 초콜릿 냄새예요. 불량식품에서 맡을 수 있는 냄새인데 안 되는데 이게 지금 오천오백 원이라는 말씀. 아, 뭔가 퀄리티가 비슷할 것 같은 불안감? 반 쪼개보겠게요. 엥? 굉장한 초록색의 피스타치오 스프레드가 있고요. 이게 그 굉장히 자기적인 초록색이에요. 청록색. 그 피스타치오 색이 아니라 피스타치오 색을 내려고 식용색소를 잔뜩 넣은 그런 슈렉 초록색입니다. 먹어볼게요. 음, 음! 소리가 들리나? 음, 에? 입을 한번 헹구고 소리를 들어보세요. 제가 그 씨유 편의점 두바이 스타일 초콜릿도 먹어봤거든요. 그거에 비해선 굉장히 카다이프가 맞습니다. 근데 초콜릿 자체가 일단 <laughs> 너무 맛이 없어. 아, 왜? 이 초콜릿은 애초에 그 맛있으려는 노력을 좀 안 한 초콜릿이에요. 에이비씨 초콜릿도 못 따라가는 맛, 뭔지 알죠? 굉장히 실망스럽습니다. 그나마 이 피스타치오 스프레드가 있는 부분은 식감 때문에 좀 독특해서 먹을만한데 초콜릿은 맛이 없어! 카다이프 면. 음, 일단 이 안에 이 피스타치오 부분이 피스타치오 맛 제로. 피스타치오 맛 하나도 안 느껴지고 좀 버터? 버터 맛? <coughs> 약간 짠맛도 나면서 아무튼 피스타치오 향조차도 안 나요.
gs편의점 두바이 초콜릿 한 줄 평. 씨유랑 비슷하다. 초콜릿이 굉장히 싸구려고 피스타치오 맛이 느껴지지 않는 스프레드지만 카다이프면은 바삭바삭하고 맛있다. 오천오백 원인가? 이걸 내가 먹을 거면 국밥을 한 그릇. 아, 그 다음은 역시 지에스 편의점 걸 리뷰를 먼저 하길 잘했어요. 찐찐찐 찐바이 초콜릿입니다. 얘가 정가가 이만 오천 원이래요, 두바이에서. 근데 비행기 타고 오느라 비행기표를 비싸게 주고 샀는지 한국에 와서 몸값이 칠만 원에서 팔만 원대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예쁘게 포장이 되어 있고요. <gasps> 와, 나 이거 유튜브에서만 보던 건데 내가 이걸 실제로 보다니 너무 감동이야. 음... 짠! 이게 바로 찐 두바이 초콜릿입니다. 이거 알죠? 뭐 해야 되는지 아시죠, 여러분? <gasps> 이렇게 생겼습니다. 와, 냄새 진짜 피스타치오. 그래, 이래야지. 장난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는 일단 초콜릿이 너무 고급스럽고 맛있는 맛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피스타치오 스프레드가 묽어. 음, 음, 이야, 이야, 야, 맛있다. 이야, 이거 한국에 언제 들어오나? 음, 아, 나 사진도 안 찍었어, 미친. 나 영상 찍는다고 <laughs> 사진도 안 찍어. 요거는 일단 설명을 하자면 초콜릿이 엄청 부드럽고 이빨이 이렇게 상상 들어가는 말랑말랑한 초콜릿에 이 안에 스프레드가 음, 고소하고 달달하고 맛있고 견과류 향이 엄청나게 많이 납니다. 피스타치오 향이 주는 아니고 이 조화가 좋다. 조화가 조화. 음, 아껴 먹을 거야. 이게 만약에 한국에 수입이 된다면 이게 현지에서 이만 오천 원이니까 우리나라에서 한 삼만 원, 사만 원 사이에서 팔지 않을까 싶은데 한 번쯤은 사 먹어볼 만하다. 아니, 한 세 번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질릴 때까지 사 먹어볼 수는 있을 듯. 이 찐 두바이 초콜릿과 짭바이 초콜릿의 스프레드 색깔을 이렇게 비교하자면 얘는 굉장히 자기적인 청록색이고요. 얘는 진짜 그 피스타치오를 갈아서 만든 듯한 그런 초록색입니다. 요거는 굉장히 수분감 없이 좀 뻑뻑한 느낌이고 얘는 이렇게 이렇게 짜면 흐르는 정도의 스프레드예요. 그래서 이렇게 차이가 난다. 아니, 솔직히 얘는 좀, 아니 우리나라 이 정도밖에 안 되나? 편의점 디저트의 한계인가 이게? 솔직히 얘는 진짜 너무 실망스러워요. 나를 한 달이나 기다리게 했잖아. 한 달 기다리고 먹으니까 더 열받아. 돈 주고 안 사 먹을 듯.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진짜 두바이 초콜릿과 가짜 두바이 초콜릿 리뷰를 해봤는데요. 오늘의 결론! 픽스 초콜릿 한국에 들어올 때까지 존버하자.